자, 오늘 두 대진 모두 동부, 서부 한 팀씩 이렇게 붙습니다.
맞습니다. 어느덧 1라운드 막바지로 접어들고 있는 가운데 분명히 또 돌고 돌아서 뭔가 다시 정리되는 느낌이 있단 말이죠.
그렇죠. 일단 그 두 개에 대해서는 전체적으로 높게 평가하는 우리 CV맥스 감독입니다.
실제로 계속 잘할 수는 없거든요.
네.
그래서 뭐 더 발전하는 게 중요하다 뭐 이런 얘기죠.
그리고 아래쪽 선수들이 고점을 한번 찍어주는 그게 더 의미가 있다. 그런 얘기도 분명히 CV맥스 감독이 강조했습니다.
철거에 깡패 들어.
나 지금 뽀삐의 신이야. 뽀삐로 2승이야.
죄송합니다.
태형아 욕이 늘었어.
욕 좀 하면 어때?
노래가 늘었어.
게임 못하는 거보다
헤어지고 나서.
근데 욕이나 해야지.
태형이 잘해.
얘 부모님이 다 듣고 있다.
태형이가 제일 잘해. 태형이가 제일 잘해. 태형이가 제일 잘해.
태형 이형 물고 대답 안 하는 거 봐라.
태형이가 제일 잘해.
형이 삐졌어 형한테.
그러니까 어제부터 지금 상태가 안 좋아 태형이가.
나한테 말 걸지 마.
태형이가 제일 잘해.
그러면 미드갱 안 갈 텐데 미드갱 안 가면 태형이 숨도 못 쉬잖아.
형도 나한테 말 걸지 마.
오케이 오케이.
맞다.
아이번 한다.
맞다 아이번.
이거는 그냥 하자. 이거
아이라 하지 않을까?
아, 괜찮아. 그냥 잘해보자.
데이지를 잡아라요. 데이지를 잡아라.
잠깐만 기다려봐. 우리 조합 밸런스 좀 볼게. top부터 나가면은
그냥 아트록스가 낫지 않을까요 근데?
아트록스가 제일 좋아 지금.
아트 하자 그러면.
아트 나가자 아트. 또
뽀삐 나를 밴 딜을 굉장히 잘해왔네. 나한테 뺏어가지고.
되게 합리적인 밴 픽 했네 상대도. 다들 되게 소통 예민하게 하면서 옛날에 했던 것들 할 수 있으면 좋고 알았지?
네.
보이는 대로 한번 잘해보자. 파이팅!
체력 떨어진 걸 채울 수단은 아직 부족합니다.
이번 유충은 좀 쉽게 먹을 것 같은데 그 대신
bottom 좀
이번엔 좀 세게 때려요.
앞뒤리 넘어갈 수 있나요?
야, 브라움 노플이야.
코앞에서 타워도 한번 맞고요.
스택.
네. 막타.
어휴.
오, 두 명의 실패, 두 명의 실패.
이번에 브라움 노플 헤드벨이야. Bottom은 이러면 좀 많이 밀리겠다.
할 거니까. 그러니까 내가 좀 못 커도 괜찮아 이거잖아요.
나 살짝 맞아줘.
싸운다 bottom. 야 bottom 싸운다.
해도 돼.
내 풀공 다 있어.
야, 나 그냥 스포 사올게.
네, 타이밍 다 전면 빠지고 쫓아가서
어씨 죽었다.
아이고야 까비. 조심해야 될 듯. 딴데 좀 세다.
잔잔한 흐름에서 좀 기분 나쁜 흐름이었는데
예.
그리고 위쪽 압박은 계속돼요.
슬슬 대치구도에
나클 맞아.
형 내가 탁할게 일단.
예.
슬슬
아트는 저런 사거리 긴 힘이 부족하거든요.
오는 거 보이고.
야 근데 억지로 깬다 그냥. 미드 밀어봐.
아니에요. 예, 이건 아직
브라움 노플이다. 브라움 노플.
해도 돼, 해도 돼, 해도 되고.
해도 돼. 브라움 살짝 빨렸어.
살짝 보자. 살짝 보자.
천천히 봐봐.
일단 배.
나 근데 이거 볼 거 없는데 얘들아. 이거 빨리면 안 좋아 얘들아.
궁이 없어요.
예. 그래서 이지는
퍼져 퍼져 오히려 브라움 플 빼서 이득.
역턴 잤다. 역턴 잤다.
난플 안 썼어.
용대 싸우자 용대.
밀어내는 것도 더 피해를.
용대 싸워 용대. 이거 우리 빨리면 안 좋아. 서로 이거 빠는 조합이야 얘네.
얘 빨리면 안 좋고 데이지 먼저 잡으면 좋아. 데이지 한 무리하게 잡다 죽지 않마.
슬슬 밀어내야 돼요.
근데 뭉쳤다면 미드 쪽에서도
야 이거 bottom bottom.
나 지금 못타 지금 못타.
아 뺄게 뺄게 뺄게.
아, 근데 예우가 오는데 못 잡아 못 잡아.
예.
서로 점멸 교환.
그래도 아트록스 거를 다 빼놓긴 했으니까.
네.
지금
야 이거 poking하자 이거.
나
bottom 라인부터 할게 얘들아.
오케이.
골드 붙은 선수거든요 현상금이. 근데
근데 이게 이즈 poking skill이
얘 다 붙는다 그냥. 나 이거 돌게 이거.
오케이.
그리고 나 이거 30초라 궁 좀 돌리자 천천히.
우리가 poking 넣어. 우리가 poking 넣어.
플레타도 방패 못 들면 아파요.
야 지금 싸우지 마 싸우지 마 얘들아. 내 말 들어.
네. 태호도 어쨌든 같이 광동 프릭스의 저항도 오히려
얘 치는 거 봐, 치는 거. 얘네 bottom 다 버렸어 지금. bottom 라인 봐봐.
그리고 아트가 bottom 밀어요.
얘 지옥 간다, 지옥 간다 얘네 bottom.
개명한데 이렇게 막고 있는 거예요?
마음이 급한데.
DRX가 뚫어야 된다는 얘기예요.
마음이 급한데 할 게 별로 없어요.
4대 5인데.
4대 5인데.
4대 5인데.
체력
나 이번에 올라갈게.
야 데이지도 잡았어 얘들아. 데이지도 잡았어.
나 궁 돌았거든.
얘네 급하다.
됐죠?
그리고 뒤에서 아트가.
야 아이버 얘 갈렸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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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갈렸다. 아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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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래
아래 아래 아래. 야 벽각 주지 마, 벽각 주지 마.
주지마 주지마 이제.
나 괜찮아.
빼. 아이번 노플이야. 아이번 노플이야 빼.
나 좋았다 일단.
와 오래 버티.
야 첫타 나왔고.
야 아트 왜 안 죽냐 이거?
나 왜 안 죽어?
아트 왜 안
오케이.
아니
나 안 죽네. 너무 잘 커가지고 그런데.
왜 안 죽냐?
오케이 나이스.
나이스. 그냥 이런 조합일 때 우리 미드에서 나 여기서 이런 거 poking할 때 잘 봐주면 좋음.
5kill도 5kill 먹고 거예요.
라칸도 할 거 없을 때는 계속 와드 지을 생각만 해봐. 그럼 얘네 다 없으니까.
그냥 내가 poking은 계속 할 수 있게 해주면 좋아.
에이스 압박으로 경기를 끝냅니다.
탁월한 모습을 보여준 광동 프릭스인데요. POG는 누가 받았을지 확인해 보겠습니다. POG의 주인공은 아트록스 두두 선수입니다.
그냥 마지막 한 방 터트리면
진짜.
예전 내가 부리고 POG는 동주가 먹은 게 존나 어이없네.
근데 마지막에 동주 그 피 1 남고 살고 1 남고 살고를 세 번 하면서 그 임팩트가 너무 컸어.
내가 구원 안 빼줬으면 못 잡았는데.
그러니까 게임 자체는 우찬이가 깔고 그 다음에 그 직전에는 김영희가 깔고 마지막에 숟가락은
그냥 1등은 나더라.
라인전 때 한 대도 못 때렸어. 라인전 때 그냥 0이야 나.
파밍을 너무 잘해가지고 안 죽긴 했어.
자일 한번 해야 되나?
자이라가 묘목 지을 수 있어서 좋고.
편한 거야, 편한 거.
한번
자이라?
자이라로 하지 뭐. 자이라로 하자.
이날을 위해 연습해왔잖아.
맞아.
이즈가 정화가 있긴 해서 노린다면 카르마
함정 카드에 대한 데이터가 나오고 있고.
야 bottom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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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ottom.
선수 왔어요.
거의 왔어요.
자리 잡았어요.
너전면 없다.
카르마를.
아무나
이게 레나타 호응까지.
그 다음에 확실히
가비.
우린 유충하자 이거.
유충하자. 쳐도 돼.
지금 상황이 당연히 좋지 않다라고 인지는 하고 있을 거고요.
이거 다 같이 칠래 아니면 이거 전령?
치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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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치자.
오브젝트 쪽에서의 강점이 명확한데 이렇게 먼저 때려두는 건 당연히 좋고.
그리고 아래쪽에서
더 있나요?
bottom으로 돌리는 것만 생각하면 되겠다.
야
bottom bottom.
아 이거 미끼 아 점프.
안 죽긴 하고.
알긴 했고. 우리가 이거 포볼에 내줘야 됐어.
이거 나가긴 한 거 같아 이거 bottom.
갔다가 좀 넘어올 친구들 넘어오면서
저 트리가 먼저 오고 그 다음에 크산테가 오겠죠?
네,
DRX는
내가 정면 10개.
펼칠 수 있는 사람 펼쳐봐.
내가 정면 10개. 이거 위로 당겨 위로 당겨.
뒤에 레 한번 리셋 시켜보자.
이제 크산테가 틀어 막으려고 할 텐데
정면으로 막을 생각해 그럼.
천천히.
막아줄게 한 개 한 개. 한 개 막고.
뒤에 레네, 야 뒤에 레네,
레네, 레네.
레네
밀어내고
레나타 공을 한 번 더 밀.
이거 두 개 빠졌는데요?
용 정조준.
야, 궁 잘 들어가긴 했는데.
미드 가야 될 듯.
추격 가능합니까?
아, 레네 봤어야 했다, 까비.
그러면 이게
일단 바론이 있는 걸 바탕으로
761원 벌었거든요. 이거는 왜 본전 생각 납니다.
오, 잘 긁었어요.
아니 이게
좀 카워 칠 때 보는 게 좋다.
피곤해지는데요. <laughs> 피로도가 아니 이게 피로도가 누적됩니다.
얘네 못 쳐. 밀려나 밀려나.
천천히 나가볼 생각 해봐 이거.
그냥 끝이야 그냥.
서로 답답해요. 서로 꽝결제 못하니까 서로 답답합니다.
라인 따라가자, 라인 따라가자.
야, bottom mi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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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id.
아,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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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하지마, 미드 갈 거야.
야, 미드 여기 가 의미 없어. 아무것도 없어 그냥. 아무 땅도 아니야 그냥.
자리를 잡는 게 중요하다고 하셨습니다.
자리 뺏기면 또 마오레.
먼저 쫓아갔어요. 아직 안 끝났어. 추격이. 아, 땡겨.
야, 죽었다.
아, sorry sorry sorry. 확 걸렸다.
야, 근데 천천히 할만했어. 피 너무
할만하다, 할만하다.
여기 진짜 뚫으면서 천천히 가볼래?
보나요?
근데 이게 마오 레나타 궁이 있어요.
살아있어요.
마오 레나타 궁이 있으면
야, 볼게, 볼게, 천천히 볼게, 천천히 볼게.
아, 마오카이 없어요, 그냥.
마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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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오 봐줘, 마오 봐줘, 마오 봐줘.
나보 잡고.
마오 잡았어, 마오 잡았어.
야, 칼리지. 천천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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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천천히.
용 용 용 용 용 용 용.
드래곤 드래곤 일단 마무리됐고요.
드래곤. 먹었고. 레넥 터졌고.
이게 어떻게 아유, 불독 아직까지 살았습니다.
이거 추격 가나요? 추격.
저게 없나요?
바론 치다가 그냥 궁 쓰면서 상황 보면 되니까.
마오한테 맞아줄게 일단.
최대한
장 받고 있어요.
배치해서 막아야 됩니다.
천천히 해봐. 우리 좀 갈렸고.
싸움 봐봐, 싸움 봐봐, 천천히 싸움 봐.
뒤에 옆구리에서.
아래쪽, 아래쪽. 불도 물렸어요.
네, 그다음에 바론 먹었고.
레넥톤이 물은 상태.
네, 일단 바론은 먹었.
내 쪽 보면서 가야 돼.
야, 레 볼게 레 볼게 레 볼게.
불독이도 달려 점프.
근데
네.
달려갔다가 나서 반격.
근데 다시
인도.
야, 이거 볼게, 볼게, 야, 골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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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골게.
나만 안 돼, 나만 안 돼.
잡고, 잡고, 백 끝.
골크 터졌어요.
네.
한 명이 죽었습니다. 50초 아웃.
불독은 드리블이 됐고 예우가 터지면서 인원 공백.
그러니까요.
이제부터 자리 진짜 확실하게 지켜야 돼. 밀리면 안 돼.
bottom 안 갈 거야 이거.
야, 레네 디테일만 생각하자.
장로 30초 남았어요.
네.
그리고 대치 구도는 분명히 조금 불편.
야, 공격적으로 해도 돼. 이런 거 볼게 그냥.
이번에는 뭐 위쪽 아래쪽 갈 것도 없이 그냥 5대5 이렇게 서로 뭉칠 수밖에 없고요.
이게 좁은 골목으로 유도를 해야 DRX 살아나는데.
아래 자리 확실하게 지키자.
그리고 그 길목을 가려면 일단 미드를
레네 돌면 내가 거기 원컴 박아줄게 같이.
네, 싸웠어요.
잠깐만요.
싸움 열었어요.
한번 대응.
불독이 한번 밀어내고 나서
야, 레
야, 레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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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레네
레네 노플
레 볼게 레 볼게 레 볼게.
레넥 잠깐만. 근데 이게 불독이 좋았다가 근데
정말 깊은 건가요?
나 살았고 나 살았고 천천히 천천히.
다 잡아, 다 잡아, 다 잡아, 다 잡아.
레 손 레 손 레 손.
나 봐줘, 나 봐줘.
이거 아니 광동 프릭스 아니 4명 죽었어요 갑자기.
프릭스 또 레크레이션 시스템 한방 시스템 광동. 안돼 불독의 어떤 미움받을 지즘이라고 할까요? <laughs> 굉장히 리스크 있는 지즘이 갑자기 완전 난리를 쳐놨네요.
아니 그걸 몇 번 죽을 뻔했었는데요 이번에도.
점프로 피하고 궁으로 레넥톤 밀어내고 다시 앞점프.
그리고 여기서 끝나는 게 아니에요. 네. 어그로를 계속 끌어요.
네.
그 스킬
하지만 여기서는 이번엔 넌 죽는다.
그리고 또 이번엔 되고 그 사이에 본대 쪽은 난리가 났죠.
와.
그리고 이게 광동이 먹었을 때 또 얘기가 달라요.
예.
DRX가 먹었을 때
내가 미드 밀고 갈게. 조심해 너네. 걸리지 마.
뒤에서 미카엘만 봐줘 이거. 내가 알아 할게.
봐줄게.
문제가 될 수 있습니다. 긁기다가 일정 시점 넘어가면
스타가 세게 하고 나는 세게 못 해준다. 너.
네, 내각으로 들어옵니다 이제.
봐야 돼요. 이제는 마음이 없기 때문에.
하나 둘 다 밀립니다. 뒤에 밀렸고요.
있는 상태.
앞이 막 깎았어. 밑으로 돌려.
또 밀려요.
아, 20여 초 왜 이렇게 길어요?
천천히 갈만한데 데미지 좀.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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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장로 막턴이야. 장로 막턴.
초 남았어도 게임 끝낼 때도 많습니다.
네.
네, 아직도 15초예요.
아, 타워 치면 돼. 타워 치면 돼.
타워 쳐 타워 쳐 타워 쳐 타워 쳐.
위에 거 위에 거 위에 거.
어떡해요?
아래 거 아래 거 이제 아래 거.
초예요.
아, 딱이야. 프레스 발동.
천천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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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천천히.
칼리 볼게. 칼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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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칼리.
이거
어떡해요?
프레스는 없는데.
끝났는데.
아니 근데 본진이 없어요.
끝났는데.
나이스.
답답한 상황 속에서 침착하게 게임을 이끌어 나가는 것 자체가 또 되게 큰 도움이 될 거예요, 앞으로도.
아, 이런 어려운 경기에 이걸 극복해낸 거 아닙니까?
난이도가 좀 있는 조합까지도 해냈던 광동 프릭스이기 때문에 더 높은 곳을 바라볼 수 있는 기회가 생겼네요.
아, 이거 불어라 광동풍! 광동풍이 가을에 불 것 같으시면 예매하세요!
예매 각인데요?
예.